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그 코로나 사태가 세계의 그 지형이나 근무 방식, 생활 양식 여러 가지를 바꾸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세계가 놀란 사재기 없는 한국 그 다섯 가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문가들은 한국이 사재기 무풍지대가 된 가장 큰 이유는 든든한 제조 기반을 꼽고 있습니다. 한국의 식량 자급률은 사십칠 퍼센트, 중화학 등 제조업 기반이 중국과 베트남의 공장을 이전한 사례가 많기는 하지만 대부분 그 식품 기업들은 아직도 한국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. 오십 년 안팎의 역사를 지닌 굵직한 식품 기업들이 자체 브랜드 제품을 생산하고 있고 다른 그 생필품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식품과 화장지, 생수 등이 떨어질 것을 우려해 미리 사둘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. 그 다음으로 그 온라인 주문 배송 시스템이 잘 갖춰진 것도 또 다른 이유입니다. 그 전체 유통에서 온라인 쇼핑이 차지하는 비중이 약 이십팔 점 삼 퍼센트, 이건 세계 최상위 수준이라고 합니다. 거래액이 약 백이십조 원을 돌파했고 초고속 인터넷망, 그 다음에 모바일 기기가 빠르게 확산되면서 모바일 쇼핑도 급증하고 있습니다. 온라인 쇼핑 거래액도 모바일 쇼핑 차지하는 비중이 약 육십 퍼센트. 이렇게 온라인으로 주문하면, 하면은 초고속 배달을 받는다고 합니다. 쿠팡과 마켓캘리 등 온라인 배송업체들은 지난 사, 오 년간 치열한 배송 경쟁을 벌여왔습니다. 전국 곳곳에 그 물류센터를 짓고 반나절 배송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. 그 결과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른 생활 물류 시스템을 갖추게 됐습니다. 전날 밤에 주문하면 새벽에 물건이 도착하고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택배 배송이 가능한 세계 유일한 나라가 되었습니다. 굳이 그 생필품을 사러 마트에 달려갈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. 그 성영준 그 고려대 심리학과 교수는 한국은 빠르게 플랫폼 사회로 변하면서 소비 측면에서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 체력이 탄탄해졌다며 위기 상황에서 사람들이 공포감을 덜 느끼게 된 배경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. 그 코로나 사태로 극심한 사재기가 벌어지고 있는 그 외국, 외국 그 지난 그 멕시코 수도 멕시코시티 한 월마트 매대, 매대 매장이 텅 비어 있었다고 합니다. 북미와 남미, 호주, 일본 등에서도 휴지 등 생필품이 사재기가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. 예, 온라인 쇼핑을 안 하더라도 골목골목 뻗어있는 유통망이 손쉽게 그 쇼핑을 할 수 있습니다. 편의점 점포 수만 약 사만 오천 개, 일본의 그 오만 오천 개보다 적지만 일 인당 편의점 수는 세계 일 위입니다. 그 미국 씨엔엔은 한국은 주요 도심에 백 미터마다 편의점이 있어 휴지나 생수를 사재기 안 해도 된다는 소개했습니다.
그 우리나라에는 그 한국 중장년층이라면 북한 침략이나 전쟁에 대비하는 이유로 또는 전염병에 대비한다는 이유로 사재기에 동참했었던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. 한국인들은 이런 경험을 통해 사재기를 해봐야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또 설명을 했습니다. 한층 성숙해진 시민의식도 사재기 없는 한국을 만든 숨은 요인입니다. 한국인들은 의료진이나 더 필요한 사람을 더 주자, 마스크도 사기보다는 안 사기 캠페인, 적극적으로 개인 방역에 동참하면서 상호 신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. 미국, 호주 등에서처럼 마스크 필터와 휴지 같은 소재라든가 앞으로 이 주간 물과 생필품 공급이 중단된다는 등의 가짜 뉴스가 돌지 않고 있습니다. 재해구호협회는 지난 십 년간 기부금 모금 역사상 가장 많은 구백이십억 원 이상이 모였습니다. 협회 관계자는 기부 신청이 끊이지 않아 모금 기간을 일 개월 연장했다며 침착하게 이 위기를 함께 극복해 나가자는 사회적인 연대가 전염병 확산 속에서도 큰 혼란을 맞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. 사회적 연대, 이렇게 살기 좋은 우리 대한민국을 우리 모두 지키고 보호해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